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뵐 때.
여러분, 힘드세요? 낙심하셨어요? 상황이 절망스럽습니까? 포기하시려고 합니까? 뭐 그냥 죽은 것과 다름없는 그런 지경입니까? 다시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그 이야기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서 예수님 좀 빨리 오세요 했지만 예수님 더디 오시면서 그 나사로는 죽었어요. 마르다 마리아 슬펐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 나사로 다시 살아나는 장면이 오늘 앞뒤에 전개되어 있고, 오늘 이 넉절의 말씀에는 예수님과 마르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나사로 다시 살아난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실제 살아납니다. 여러분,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어떤 문제를 왜 다시 회복 못 시키시겠습니까? 왜 안 일으키시겠습니까? 넉넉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넉넉하고 능력은 충만합니다. 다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말씀과 또 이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 이 죽은 나사로가 일어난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딱 이 방법대로 가면 다 일어납니다. 분명해요. 어떠한 상황에도 일어서는 것이에요. 왜? 말씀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나사로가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도 그 과정을 따르면 반드시 일어날 터이니, 지금 여러 가지 일로 낙심하지 마시고 일으킬 주님을 소망하면서 말씀을 경청하시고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들어오고 아멘되고 그것을 다 누리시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해서 나사로가 일어났는가? 첫 번째, 옮기라. 옮기라는 것이에요. 지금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런데 그 앞에 가신 그런 예수님께서 그 무덤 앞에 있는 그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므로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먼저 할 것은 돌을 옮기는 것이래요. 이 죽음 그 앞에 가로막고 있는 돌을 옮겨라 그랬더니 마르다가 부정적으로 말하잖아요. 아휴, 벌써 이거, 이거 안 돼요. 냄새나요. 아유, 끝났는데 무슨 말씀하시나 하는 그런 그 태도와 그런 언어를 쏟아내는 마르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예요. 이 마르다가 소원이 있어요. 오라비가 다시 살았으면 하는 소원이 있었지만 그 일의 가장 방해꾼이 마르다예요. 마르다. 소원과는 정반대의 태도를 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오, 이 마르다가 믿음이 있어요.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무엇인가 구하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것을 이제라도, 이제라도 지금 기도 그리고 그 응답 있는 것을 아나이다 그랬어요. 대단하죠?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 여전히 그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으니 이십사 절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님께서 바로 아, 기도하시면 나 다시 이제 하나님께서 들으시지요. 내가 그것을 알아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다시 일어나리라, 살아나리라 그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예, 예, 살아나는데 마지막 날 살아나는 것을 알아요. 무엇이 문제예요? 지금 이 마르다의 아는 것과 믿음이 좀 달라요. 그 입술의 고백, 무엇인지 들으시는 것을 내가 아나이다. 그런데 그 오라버니는 저 마지막 날에 살 것입니다. 앎과 삶이 거리가 있는 거예요. 이 앎은 믿음이어야 되고 이 믿음은 삶이어야 되는데 아나이다 해놓고 멀찍이 밀어놓은 거예요. 아나이다, 저 마지막 날에 그런 일이 일어나고 다시 사는 일은 있겠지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마르다 보세요. 이 마르다는 야, 돌을 굴려 놔라 옮겨라 했을 때 무슨 말씀이여 냄새나는데 이랬던 마르다.
기도하면 응답될 거예요, 이렇게 고백했던 마르다. 그러나 그 실제는 저 뒷날 일할 거라고 말하는 이 마르다. 마르다가 복잡해. 마르다가 이 믿음과 삶이 지금 일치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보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첫 절인 이십일 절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인데 과거에 대한 미련을 갖고 있어요. 미래로 모든 것을 다 밀어놨어요. 현재는 기도할 뿐이지만 그것을 믿지 않아요. 제일 문제는 이거예요. 지금 이 마르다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현재에 대해서 막 기도하면 된다고 해놓고선 과거에 대한 집착이 있는 거예요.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미래로 이 모든 것을 밀어놓는 것이에요. 그 현장, 그 뜨거운 기도의 응답의 현장은 저 미래의 일이지 하고서 밀어놓는 것이에요. 토마스 칼라일, 영국의 역사학자입니다. 그는 너무너무 유명한 역사학자입니다. 아시죠? 왜 그런지? 그가 칠 년 동안 프랑스 혁명사를 썼어요. 그런데 그 당시 종이가 뭐 좋아요? 노랗게 되고 오래됐으니까는 이렇게 발에 있는데, 이제 어느 날 외출을 갔다 오는데 그날따라 이 청소부가 불쏘시개가 없었는지 이것을 갖다 다 난로에 집어넣은 거예요. 다 이거 뭐 누르니까는 안 쓰나 보다 하고선 집어넣은 거예요. 돌아온 그 토마스 칼라일은 너무나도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 그렇겠어요? 저는 무슨 페이퍼 쓰다가 하루를 썼는데요, 그게 날아갔어요. 저장을 안 해가지고 그걸 갖다 날라보낸 다음에 내 인생이 날아가는 것 같아. 이야, 너무 하루치를 갖다 했는데 이게 억울하다, 막 속상하다 그랬는데요, 칠 년 동안 쓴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잘 쓰라는 그런 그 하나님의 그 주시는 그런 기회다. 다시 잘 쓰자. 그래가지고 다시 썼어요. 근데 그 이야기까지 같이 전해지니까요, 칠 년 한 게 불탔대. 칠 년 만에 다시 썼다니까 더 열심히 사서 보는 거예요. 더 유명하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런 말을 했다고요. 과거의 사람들이요, 미래의 사람들이요, 오늘을 사랑하라 이겁니다. 이미 묻힌 과거의 미련을 갖지 말자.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말자. 지금 우리가 소유한 오늘을 사랑하자. 토마스 칼라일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 마르다는 과거의 미련을 갖고 있어요. 아직 오지 않은 그 미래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떠넘기고 있어요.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돌을 갖다 못 옮기겠다는 그런 심사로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냄새나는 시체인데요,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살아나야 할 그 일들 가운데 가장 방해거리가 누군지 아세요? 나예요. 내가 안 된대. 아, 주님이 다시 일어난다 말씀하시는데 부활의 주님, 살아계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기독교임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은과 금이 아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난 것이 분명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하는 게 누구냐면 나예요, 나. 다른 사람을 갖다 이렇게 우리가 이번에 초청해야지 안 됩니다. 십 년 동안 저렇게 단단하게 마음을 갖다 먹고서 내가 복음을 전해도 안 했던 그 사람 안 됩니다. 내가 방해, 내가 방해하는 거예요. 모든 일 가운데 가장 어려움을 준 것은 바로 나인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그 어떤 생각을 가지고 현재 일어날 그런 이 기독교의 놀라운 역사는 그것은 어디 가고 없이 그렇게 내가 돌이 돼서 다른 자를 살리고 나를 일으키고 저 오랫동안 낙심한 자를 다시 회복시키는 그 일들에 꽁꽁꽁 그 문을 앞에 세우고 있는 그는 누군가? 나예요. 마르다가 지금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마르다 같은 자, 그런 삶이 없기를 돌을 옮겨 놓으라. 예, 옮기겠습니다. 우리의 과거로부터 현재로 돌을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미래로부터 현재로 돌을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알면서 끝난 것을 삶으로 옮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저 부요한 그런 생각에 지식에 있는 것이, 그런 것이 모두 뜨거운 신앙으로 옮겨지는, 돌이 옮겨지는 역사가 여러분과 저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돌을 옮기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살아나는 것. 두 번째, 부르라는 것입니다. 이 돌이 옮겨지고 난 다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불렀습니다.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불렀습니다. 이제 그 시체요 죽은 그 나사로를 향해서 말씀을 던지며 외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뒤 사십일 절부터 보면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지금 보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죽은 나사로에게 나오라 말씀한 것이에요. 다시 살아나는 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기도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데 중요한 게 무엇인가? 말씀이 그 가운데 임하는 것이에요. 기도와 말씀이 임할 때 어떤 것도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본문 이십이 절 다시 돌아보면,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가 이런 믿음을 가졌다니까요. 근데 그 응답은 저 뒷날, 아이고 좀 생각하는 것은 지난날의 어떤 그런 아쉬움, 이게 문제죠. 여러분들, 이 마르다가 이 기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역사의 현장에 아멘했으면 좋을 뻔했는데 머문머문거렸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사실은 진짜 기도는요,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막, 막 입을 넓게 열고 막 그릇을 크게 준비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의 기도에 주님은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와서 그래요. 엄마 배고파, 밥 주세요. 근데 저녁 됐는데 딱 밥만 줘. 엄마 이게 뭐예요? 너 밥 달라 그러지 않았냐? 엄마 이러시면 안 되지. 반찬도 줘야지. 아니, 밥 달라고 또 밥만 주는 사람 있어요? 물도 주고 반찬 주고, 앞에 나오는 게 뭐죠? 앞에 디저트 말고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빨리빨리 해주세요. 에피타이저 주죠. <laughs> 나 아초도 할 뻔해서 다 줘요, 다 줘. 밥만 주냐고요. 달라는 거면 얘가 다 줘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는데 넘치게 줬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세금을 보고할 때가 되면 tax return 오백 불 올 줄 알았는데 천오백 불 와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오는 그때가 많지 않고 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구하는 것 이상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기도는요, 넘치게, 왜 우리는 잘 몰라요 뭐가 필요한지. 주님께서는 넘치게 주는 어머니 아버지와 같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내 말 듣시는 하나님. 그렇게 해서 막 그 믿음을 가지고 드려지는 감사 기도에 다시 살아나고 많은 자들이 눈이 막 주둥그레지고 그 가족은 기쁨이 다시 오고 오고는 세대의 놀라운 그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을 기록해 놓았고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진지 몰라요. 기도하세요. 어찌 못하면 기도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주님께서 약속했는데 입을 넓게 열지 않는 거예요. 내 잔을 채우리라 주님께서 채워주실 건데 잔이 없는 거예요. 요만한 거 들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그 일들에 앞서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이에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다시 살린 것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말씀이 살리는 거예요. 말씀이 살리는 거예요. 말씀만이 일으키는 줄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정말 목회 일에 모든 어려운 일이, 다양한 일들이 있었어요. 안팎에 있었어요. 많이 있었습니다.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저에게는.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그 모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서 할 수 있는 것, 반드시 해야 하는 것, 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기도요, 하나는 말씀이에요. 기도와 말씀이 있으면 그 현장은 다시 관점이 바뀌게 되고 소망이 일어나게 되고 주의 역사가 체험되어지고, 할렐루야. 기도와 말씀, 이 말씀으로 살아나는 것이에요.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말씀이 변화시키고 말씀이 일으켰던 그 일들을 사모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바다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바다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멘. 이 기도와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죽은 자가 살리고 없는 자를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했습니다. 인간의 방법을 썼을 땐 점점점 더 수렁에 빠졌지만 얍복강에서 기도의 줄을 잡았을 때에 베델로 다시 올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살아났습니다. 회복됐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빌바오 아세요? 빌바오 무슨 말씀하시나? 이 빌바오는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아셔야 돼. 제가 몇 개월 전에 이것을 목양 칼럼에 쓴 빌바오입니다. 예, 전혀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 그 분위기인데요. 빌바오, 이것은 저 스페인 북부에 있는 그런 그 공업도시. 근데 한때는 잘 됐는데 점점 공장이 뭐 공해다 그래서 다 떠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시가 죽은 도시가 된 거예요. 사람도 뭐 젊은이도 다 떠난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이제 그 시를 섬기는 자들이 또 그 시민들이 이거 다시 살릴 수 없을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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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 수 없을까? 근데 그들이 누군가에 찾아간 거예요. 구겐하임 미술관, 미국 구겐하임 미술관에 와서, 이 구겐하임 미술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이 미술관이 제이, 제삼 그런 미술관을 해외에 건축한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우리에게 그 건축해 주세요. 구겐하임 그런 미술관을 우리에게 그 브랜치를 내주세요. 그렇게 간청했고, 참 갈 수 없는 건 상황이지만 간청에 간청을 하니까 그곳에 구겐하임 미술관이 제 세 번째 미술관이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가 예술 도시가 된 거예요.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다시 살아났어요. 아니, 뉴욕의 어느 시에게 와서 그렇게 애청해도, 어떤 미술관에 와서 애청해도 그 도시 전체가 살아나는데, 예수님에게 우리가 나와서 주여 살려 주옵소서, 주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구하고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품으면 믿으면 놀라운 변화, 다시 사는 역사가 우리의 가정에는 물론이요 교회에 다시 부흥하며 그 나라와 시대와 국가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돌을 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살아납니다. 끝인가요? 아닙니다. 세 번째입니다. 풀라입니다. 풀라. 나사로가 살아나긴 살아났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죠. 본문 그 뒤에 보면 사십사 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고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쌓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살아긴 살았는데 여전히 베로 쌓여있고 수건으로 이렇게 쌓여있는 그 모습입니다. 이것을 풀어놓으라고, 풀어놓으라. 여러분들 다시 살아났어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주님을 영접한 그런 그런 그것이 분명해요. 그런데 옛, 옛 관습에 묶여있는 자들이 있어요. 어딘가 매여있는 자들이 있어요. 자유가 없어, 자유가.
이상한 사람에 묶여 있어요. 이상한 여자한테 묶여 있어요. 이상한 남자한테 묶여 있어요. 이상한 그런 그 사상에 묶여 있어요. 이상한 그 일들에 묶여 있는 거예요. 돈이 이상한 건 아니지만 돈에 이상하게 묶여가지고 인생이 자유롭지가 못한 거예요. 거기에 막 눈이 빨개지는 건 그런 사람 같아요. 아, 예배도 아 다음입니다. 아, 주일도 다음입니다. 거기에 막 묶여 있는 자들이 있어요. 이것은 뭐 구원받은 자인데 뭔가 묶여 있는 거예요. 구원받고도 그런 일이 있을까요? 들어보세요. 마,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한 여인이 이게 이 사탄에 묶여 있어요. 근데 그걸 갖다 아브라함 딸이래요. 예수님께서 구원의 백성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구원의 백성이 열여덟 해 동안에 이 사탄에게 묶여 있는 거예요. 버젓이 교인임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에 묶여 있는 거예요. 여기에 왜 나오는데 뭔가 아직 저 뒤에서 붙잡고 있는 거예요. 너 가긴 어딜 가냐? 생각은 이걸 하고 있으란 말이야. 마음은 여기에 두란 말이야. 주의 심장 가지고, 주의 심장이 무슨 심장이야 하면서 그냥 우리의 심장 갖다 어딘가 묶어놓은 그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딸에게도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것을 매임에서 벗겨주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매여 있는 것을 벗겨주기도 하고 친히 벗겨주기도 하고 너희가 풀어주어라라고 우리를 갖다가 이 일에 사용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서 외치면 되는 겁니다. 우리 그들의 그 습관에 그, 그것들이 다 옛날에 묶여있는 것을 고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완전한 해방에 그 일에 우리 주님의 역사가 있을 수 있고 우리를 동원하시는 동역자 삼으시는 그런 은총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자신이 뭔가 묶여있어요. 내가 묶여있으면서 누구의 무엇을 풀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벗어나야 합니다. 풀어져야 합니다. 매임에서 풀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인가 살려야 되는 것이에요. 다시 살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도 다시 살아나라. 다시 너희 집안을 살려라. 너의 지역에 오랜 그렇게 그렇게 시험받은 자를 갖다 다시 일으켜라. 세상에 자기의 원형이 무엇인지 모르고, 원형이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것을 모르고 저렇게 세상을 쫓아가고 그렇게 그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들이 많다. 그들을 다시 원형으로 돌이키는 그 일들을 퀸즈 장로교회에 하라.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에 누가 방해거리예요? 내가 방해거리예요. 내가 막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아세요? 주님의 일 가운데 이런저런 일로 꽉꽉 막고 있는 자, 그 일에 아멘으로 그 일을 갖다가 돌을 옮겨놓는 자 아십니다. 그 말대로 생각대로 해주는 거예요.
열두 정탐꾼이 가서 아유 우리는 안 됩니다 할 때 열 명은 그랬고요, 됩니다 하는 두 사람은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그러냐? 듣는 대로 해줄게. 안 된다는 인생 안 된다게 해줘야지. 아, 그게 믿음인데. 된다고 하는 자는 되게 해줘야지. 그게 믿음인데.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다 옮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놔두지 마세요. 예수 믿는 자들은 이 부정적인 생각에 돌에 갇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신, 무덤을 다 던져버리신 우리 주님의 능력을 따라 사는 우리들이 왜 무덤 안에 무덤을 붙잡고 돌을 붙잡고 신음하고 있습니까? 굴려버리세요. 돌을 옮겨놓으라. 싹 옮기세요. 안 된다고 해서 되는 대로 옮겨놓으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이 글로 옮겨져야 되는 것이에요. 현재는 아니죠. 왜 현재가 아니에요? 지금 now, 이제라도 주님께서라고 이제라고 자기가 붙였어요. 근데 나중에라고 또 자기가 오늘 본문에서 그 두 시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라도, 나중에 왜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나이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일들 앞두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고리기도하고 또 특별기도하고 개인기도하고 그룹그룹 다 기도하고, 어저께도 우리가 그 전도 나가기 전에 그룹그룹도 막 기도하고 나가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고 주여 주여 전하면서 기도하고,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오늘이요 우리 이제 노방전도 이렇게 나가는데 여러분들 일기예보 보셨어요? 비가 많이 온대요. 예. 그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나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laughs> 나가는 거예요. 우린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입은 형형색색의 옷에 비가 젖든, 악기에 비가 젖든, 이 머리에 비가 젖든, 이 양복에 비가 젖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한 사람에도 저 사람도 미친 사람 아닌가? 저 왜 저래? 예, 복음을 전할 때 미친 것이 보여야 될 때가 있어요. 정상이겠어요? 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 땅과 영위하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에도 주 앞에 돌아온다면 우리의 이번 행복의 초대 잘 섬기는 것이니까 낙심하지 말고, 비 온다고 낙심하지 말고 함께 모여서 나갑시다. 기도와 말씀으로 매여 있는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